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양천구 신정동 목동에 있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거든요. 이거 공매 물건입니다. 공매물 경매건 아니에요. 공매 물건입니다. 감정평가 13억 9천으로 평가되었고요. 압류재산 국시 압류에 따른 매각 절차를 거치는 공매물건입니다. 집행기관 한국자산관리공사고요. 요 건물이 그 전용이 16.281평이거든요. 16평짜리 아파트입니다. 16평짜리 아파트. 요 물건 지금 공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 주 18일부터 이제 1차 기일 진행합니다. 10%씩 차감이 되는 형식으로 진행하는데요. 지금 시세는 사실 상당히 좀 많이 최근에 들어서 많이 올랐어요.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이슈 바람이 불면서 사실 상당히 좀 많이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 공매 물건은 일반적인 뭐 유료 사이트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인 정보지에서 내용이 별로 없어요. 법원 경매 같은 경우는 집행관에서 현황 조사 나가지고 현황 조사서 매각물건 명시해서 모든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공매물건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사실 많이 빈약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권리분석 판단하고 이거 얼마 정도의 내가 응찰을 받아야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부분은 일반적인 초보분들께서는 판단하기가 사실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지금 요 물건 1019동 물건에 1019동 물건 아이고 몇 층이었더라? 4층 물건이었던가? 이게 604호입니다. 6층 4호, 1019동 604호, 6층 1, 2, 3, 4, 5 라인. 예, 요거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이거 현장 가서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네이버는 거의 맞는데 지금 이 전자지도도는 조금 틀린 게 있습니다. 6층입니다. 청 로얄층 물건이고요. 여기 있는 목동 신시가지 10단지 1019동 604호 물건, 요게 지금 공매 진행하고 있는 건입니다. 그러면 요 물건 네이버에서 한번 볼까요? 공매 물건 여러분 쉽게 생각했다가는 조금 일반적으로 조금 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조금 어려워하는 게 공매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내가 조금 전에 찾았었거든요. 신시가지 1019동입니다. 자, 위치적인 부분, 그러면 이게 경매 물건 최근에 나왔던 거 경쟁률 사실 상당히 좀 치열하게 어렵죠, 취득하기가. 여기가 전부 학원가거든요. 근데 공매는 상대적으로 인도명령 결정이라는 부분이 판사 인도명령 결정이 없고 필요할 때는 소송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매 물건이 더 저렴한 겁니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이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1019동 물건, 요 물건 같은 경우 물건 한번 볼까요? 이 평행 물건은 지금 나와 있지는 않아요. 나와 있지는 않고 단지 정보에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여러분들 정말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봐야 됩니다. 73이 53.8이죠. 그러면은 이 물건 전용 면적 53.8이 맞죠? 그죠? 전용 16평짜리 요 물건 동일한 면적을 해서 방 두 개에 가지고 있는 물건이네요. 그죠? 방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고, 자, 요 물건 그러면 실거래가를 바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 보십시오. 용적률이 목동 10단지가 신시가지 10단지가 123% 밖에 안 돼요. 123% 밖에 안 돼서 사업 수익률이 사실 상당히 좋죠. 그죠? 그래서 사업성이 나오니까 목동 재건축에 대한 부분이 최근에 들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73제곱미터 최근 들어서 가격이 뭐 2021년도에 뭐 최고가를 뭐 한참 넘어서 버렸죠. 엄청나게 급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KB 부동산 평균 시세가 17억 1억입니다. 17억 1억. 요 지금 현재 이 물건 자체가 올해 초까지 뭐 13억 초반에서 지금 뭐 17억, 18억까지 이렇게 거의 뭐 한 4억 이상, 그죠? 약 한 4, 5억 정도가 급상승을 했습니다. 재건축에 대한 기대 바람이 최근에 막 많이 불면서 이렇게 13억대 물건들이 지금 뭐 17억, 18억까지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런 실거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시 공매 물건으로 들어가 가지고요. 여러분들 이 지금 다음 주부터 1차 차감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권리분석을 잘 해야 돼요. 공매 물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얼마의 응찰을 들어가서 낙찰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 내가 인수해야 될 부분이 있는 권리분석, 그리고 명도를 수반하게 되면 명도하는 그 기간 동안에 이자라든지 그런 명도 비용 그런 부분까지 다 계산을 해가지고 응찰가를 결정해야 되거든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에서 부동산 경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제가 특수물건을 주로 전문적으로 만지고 있고요. 여지껏 뭐 사고 없이 이렇게 영향에 그냥 꼼꼼하게 준비합니다. 꼼꼼하게 준비해 가지고요. 어떠한 문제가 돌발 변수도 발생하면 거기에 대한 부분을 미리 좀 예측을 해놨다가 그거를 빠르게 해결을 하죠. 그렇게 해야지 안전하게 경매 공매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경매 경공매에 대한 보수료, 여기에 특수물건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수물건에 해당되는 경공매 공매물건 소송에 대한 비용은 소송과 강제집행 비용은 별도 재비용으로 하고요. 이런 내용으로 진행하니까 꼼꼼하게 보시고, 보시고 생각이 있으신 사장님들께서는 저희 사무실 의뢰하기 위해서는 요 과정 절차를 좀 밟으셔 가지고 전화 주시고 입금하시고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공매 물건들도 꾸준히 좀 올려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정보 뭐 오픈되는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근데 일반적으로 어차피 개인적으로 하시기가 소송을 수반해야 되기 때문에요, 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도 재산물건 명세서 지금 진행 중이니까 이게 법원으로 따지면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경매로 따지면요. 이 물건이 지금 나와 있죠. 그죠? 지금 임차인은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임차인은 보이지가 않는다 하지만 그렇지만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해야 되고요. 지금 임차인은 지금 배분 요구도 없고 없어요. 그럼 일단 소유주분께서 점유하고 있다고 가정한다 그러면, 소유주 점유라 그러면 결국은 명도소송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명도소송 해야 되고, 87년도 당시에 780만원 아주 전 소유자분께서 좀 달고 있던 거를 인수하고 자제분들이 상속받았어요. 세 분께서 상속을 받으셨더라고요. 세 분 상속받아 가지고 그냥 매각 처분하고 마무리를 할 계산인 것 같아요. 지금 세무서에서 압류금이 큽니다. 상속세에 대한 부분입니다. 상속세에 대한 부분이 법정기한 뭐 어차피 두 건밖에 없으니까 이 세금에 대한 부분을 납부 완료하고 자제분들께서 배분해서 재산을 그냥 나눠 가지고자 하는 그런 계획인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재산 명세서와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본 결과 자제분들 세 분께서 상속 받으셔가지고 이번에 공매를 통해서 체납세금을 정리하고 나가겠다. 임차인은 지금 현재 권리신고 자체가 전혀 된 것도 없고, 그렇지만 임차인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 부분은 현장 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고요. 제가 사건 수임 받으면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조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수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 있다 없다, 소유주가 점유하는 부분이 명확하게 드러난다 그러면 이 소유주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명도소송을 해야 된다. 명도소송을 해야지 나오고, 여기는 그 경매처럼 판사가 인도명령 결정 내려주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가 여러분들 더 싸게 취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저렴하게 해요. 자, CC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뭐 최근 들어서 17억, 18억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 13억 9천 최저 가격으로 응찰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거의 뭐 지금 그냥 3억에서 4억이 저렴한 금액으로 시작을 해서 낙찰을 받을 수 있는 물건 아닙니까? 그죠? 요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공매 물건이요. 요런 부분을 잘 따지고 계산해 가지고 이 부분을 가져가야 됩니다. 자, 지도 한 번만 더 보도록 할게요. 1019동 요 물건입니다. 최근에 1028동 경매 물건이 있었었죠. 그죠? 10단지에요. 목동 10단지.
신정네거리역 그리고 밑으로 양천구청역 단지 내 초등학교, 중학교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가 목동 신시가지 학원가입니다. 학원가 가깝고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근처에 있고 지하철역 2호선 신정네거리역 도보로 이용 가능한 목동 신시가지 10단지 아파트 공매 물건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여러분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저희 사무실로 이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사건 수임이 되면 현장 조사하고 권리 분석하고 명확하게 다 해가지고 얼마 정도의 입찰가를 응찰을 들어가서 낙찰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다 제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명도소송을 수반해야 되니까 당연히 명도소송까지 해서 마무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열쇠를 넘겨드리는 일까지 마무리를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변호사 사무실의 사무장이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사장님께서 목동 10단지 재건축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가지고 계셨고, 경매 물건 너무 비싸고 경쟁률이 너무 치열해 가지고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 계시면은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수임받아서 목동 10단지 공매물건 압류재산 매각하고 있는 공매물건 깔끔하게 받아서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짧게나마 설명드렸는데요. 이 영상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사장님께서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